퇴직의 순간 사람들은 자유와 쉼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 자유의 문턱을 넘는 순간 예고 없이 날아든 한 장의 고지서가 마음을 덮칩니다. 건강보험료 삼십오만 원. 순간 머릿속은 하얘지고 가슴은 쿵 내려앉습니다. 아니, 내가 소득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내야 하는 거지? 여러분, 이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맞닥뜨릴 수 있는 현실이죠. 그리고 이 순간 우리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바로 지역가입자로 갈 것인가, 임의계속가입자로 갈 것인가. 이 선택에 따라 앞으로 몇 년간 내 통장에서 빠져나갈 돈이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먼저 지역가입자, 이름처럼 지역을 기반으로 산정되는 이 방식은 소득만 보는 게 아닙니다. 내 집, 땅, 자동차, 전월세 보증금까지 삶의 구석구석을 들여다봅니다. 퇴직으로 소득이 사라졌더라도 집이 있다면, 차가 있다면, 그리고 보증금이 크다면 그 순간 보험료는 무자비하게 치솟습니다. 마치 재산을 가진 것 자체가 죄가 되는 것처럼요. 반대로 임의계속가입자는 단순합니다. 퇴직 전 직장에서 내던 보험료를 그대로 이어받되 이제 회사가 부담하던 절반까지 내가 떠안는 것이죠. 계산은 단순합니다. 직장 다닐 때 월 십만 원을 냈다면 퇴직 후에는 이십만 원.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하지만 그 단순함 속에서 의외의 유리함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두 채를 가진 김씨, 퇴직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하면 매달 삼십오만 원을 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임의 계속을 선택하니 이십이만 원, 단순한 선택 하나가 매달 십삼만 원을 지켜낸 것입니다. 반대로 무주택자인 박씨, 연봉은 높았지만 집은 없었습니다. 지역가입자로 전환하니 십팔만 원, 임의 계속은 무려 이십팔만 원. 이때는 오히려 지역가입이 답이었죠. 같은 퇴직자라도 상황에 따라 이렇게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답은 단 하나입니다. 반드시 직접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퇴사할 때 받은 퇴직정산 내역서를 펼쳐 임의계속 보험료를 확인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 지역가입 보험료를 모의 계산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고지서를 받아들고 두 금액을 나란히 놓고 비교하는 겁니다. 그 순간 진짜 답이 보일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진실 하나, 임의계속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퇴직 후 첫 고지서의 납부기한에서 단 이 개월, 그 안에 신청해야만 합니다. 하루라도 늦는 순간 그 문은 다시는 열리지 않습니다. 선택의 기회는 사라지고 남은 것은 억울한 보험료뿐이죠. 게다가 유지기간도 단 삼십육 개월, 삼 년입니다. 그 이후에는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돌아가게 됩니다. 시간은 늘 냉정합니다. 여러분, 퇴직 후의 삶은 새로운 시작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시작이 보험료 폭탄으로 얼룩진다면 행복은커녕 불안과 후회만 남게 됩니다. 매달 몇만 원, 몇십만 원, 그 차이가 몇 년 누적되면 수백만 원이 됩니다. 돈을 잃는 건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지켜야 할 삶의 질, 그리고 노후의 안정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결정을 미루지 마세요. 지역가입이 유리할지, 임의 계속이 유리할지 직접 계산하고 확인하세요. 그것이 바로 내 지갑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기억하세요. 선택은 단순하지만 결과는 평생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귀찮다고 넘어가면 억울한 돈을 내게 되고 꼼꼼히 따져본 사람은 매달의 고지서를 미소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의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많은 생활 꿀팁과 돈을 지키는 지혜가 필요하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노후 더 든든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